뭐지 이거? 슬라임인가? 슬라임인가? 타버린 여기다가 두고. 뭐야, 손님이 왜 이렇게 하나, 씨발. 내가 싫은가? 아씨. 아, 씨발 새끼야. 아, 개새끼. 자, 치즈. 치즈 넣고, 안 익힌, 그리고 더블 고기, 잠깐, 고기 여기 있잖아. 다 식은 팬티를 넣어주는 거지. 넣어주고, 빵을, 다! 호이, 호이자, 호이자, 호이자! 어, 안 되네? 이게 뭡니까, 이거? 아, 소화기 괜찮아. 불 안 하면 되니까. 자, 저기 빨리 나와서 빨리 식사를. 이게 뭐야? 야! 야, 이 새끼야! 아니야, 아니야, 이거 맞아.